안녕하세요, 대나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 최근 서버 이전과 관련되어서 근황이랑 중립에서 라인으로 제가 전환을 하게 되었는데 그 이유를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중립에서 라인으로 들어가게 된 이유는 첫 번째로 사냥 말고는 더 이상 할 게 없어졌다, 심심하다, 요게 제일 컸던 것 같고, 그리고 같이 게임하던 지인이 라인에 들어가서 이제 쟁도 해보고 앞으로 나오는 컨텐츠 뭐 점령전이나 거점전, 로드 아레나 그런 것도 좀 온전하게 즐겨보자 이렇게 말했던 것도 커서 그게 이제 두 번째 이유였거든요. 그렇게 라인에 들어왔고, 사실 들어가면서도 걱정이 좀 많았었는데 뭐 생각보다도 사람들이 좋고 또 쟁도 확실하게 오더 들으면서 하는 재미가 있어서 굉장히 만족하는 편입니다. 시간 던전 이외에는 사냥을 한두 시간 이상 지속은 못해요. 그 정도의 단점이 있죠. 적이 저를 썰기 위해서 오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또 돌아다니면서 적들 죽일 수 있어가지고 그런 점에서 오랜만에 좀 직접 알피지 게임을 한다? 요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레전드 오브 이미르 나오게 되고 이러면 저도 살짝 찍먹은 해볼 계획이긴 하지만은 아무튼 저는 일단 로드나인을 베이스로 하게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진하게 라인에 들어가서 좀 즐겨볼 생각입니다. 투력도 지금 사냥 세트은 십만을 넘었는데 요거는 지금 피브이피 세트으로 적 오면은 바로 한판 붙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사냥 세트으로 바꾸게 되면은 투력이 십만을 좀 간신히 넘겼는데 원래 조금 더 높았어요. 십칠 강이었을 때는 십만 천오백인가? 또 최대 그 정도까지 올라갔었는데 아 이거 강화하다가 십이 강까지 추락하는 바람에 지금 십만 완전 초반대로 추락하게 됐고, 어찌됐건 사냥을 마음 놓고 못하는 만큼 이제 앞으로 좀 설렁설렁하던 부캐 시련의 탑이 매우 매우 중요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전설을 얻기도 해야 되고 피브이피 관련해 가지고 탈것 강화도 좀 쭉 올릴 생각이기 때문에 시간 틈날 때마다 시련의 탑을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탈 것 같은 경우에는 캐시 탈 것은 거의 뭐 다 샀고 라인에서 나오는 이제 이런 탈 것들이 좀 남았는데 아직 저는 이제 완전 최말단이라서 들어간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래서 요, 요런 거는 이제 뭐 다음 시즌이나 투력을 좀 더 올린 다음에 길드가나 이런 걸로 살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언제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요것도 받는 피해 감소 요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스킬 피해, 몬스터 받는 피해 감소 이런 거 엄청 괜찮죠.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에도 마스터 해줄 수 있는 부분들은 다 마스터 해주고, 그리고 요거 아가페, 아가페도 나중에 실험을 해볼 건데 엄청 좋긴 하거든요. 평타가 제대로 박히는 사냥터에서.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도 제가 다음에 한번 영상으로 찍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 아무튼 이제 근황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제가 올릴 영상은 지팡이 스킬 개수에 관한 영상이거든요. 예전에 찍었던 영상이 있는데 최근 적이 오나 안 오나 말벌 아저씨처럼 보초 쓰면서 길게 엑셀로 좀 정리할 시간이 좀 있었고, 자신의 평타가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와야 스킬이 온전하게 들어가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